안녕하세요. 타오월드 강사 이현문입니다. 관계를 하면 정말 기운을 받고 운이 좋아지는 여성이 있을까요? 아니면 기운을 충전하고 운세가 좋아지는 침실의 법도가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고대 방중술에서 말하는 이상적인 여인, 즉 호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호녀는 사내에게 이로움을 주는 여인으로 성적 매력이 넘치고 아이를 잘 낳는 여인이라는 말입니다. 이런 여자와 관계를 하면 비록 남자가 법도를 따르지 않더라도 몸을 손상하는 일이 없고 밤을 새고 행하더라도 조금도 피로하지 않으며 자식을 낳으면 부귀를 누리게 된다고 합니다. 과연 이런 여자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 이렇게 가꿀 수 있는 걸까요? 외모로 성적 능력과 성향을 판단하는 관상학을 몇 가지 알아보고 후천적 노력에 의해 호녀로 가꿀 수 있는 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체 부위별로 세밀하게 말하면 한도 끝도 없으므로 우선 중요한 사항 몇 가지만 소개할까 합니다. 무엇보다도 건강한 체형으로 기운을 많이 품고 있어야겠죠. 우선 이런 여성은 골격이 왜소하고 뼈가 가늘고 뼈마디가 굵지 않습니다. 키가 크지도 작지도 않고 몸은 뚱뚱하지도 여위지도 않는 적당하고 아담한 체격이라 할 수 있지요. 이런 경우 선천의 기운을 밖으로 발산하지 않고 속으로 다부지게 품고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피부는 부드럽고 머리카락은 윤기나고 검은 여성입니다. 피부가 부드럽고 윤기가 있으면 몸 안에 독소가 들어있지 않다고 볼 수 있고 검은 머리카락은 양기가 왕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목소리가 맑고 또렷한 여성입니다. 천성이 상냥하고 목소리에 윤기가 있는 여성은 관능적이며 원기가 넘쳐 흐릅니다. 또 목소리는 가늘면서도 다소 허스키한 목소리가 좋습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네 번째는 가슴이 너무 크지 않고 적당하게 봉긋하며 탄력이 있어 처지지 않아야 합니다. 이런 여성은 비교적 자궁이 튼튼하고 건강합니다. 그리고 가슴이 너무 크면 감도가 오히려 떨어지는 경향이 있지요. 다섯 번째는 골반이 다부지게 닫혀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먼저 다리를 벌리고 걷거나 팔자걸음이 아니어야 합니다. 앉아있을 때도 다리를 너무 벌리면 안 좋겠지요. 평소에 발끝과 무릎이 살짝 안쪽으로 향해야 하고 걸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타오월드에서 강조하고 배우는 댄스 워킹이 골반을 닫고 기운을 모으는 걸음걸이이죠. 이 다섯 번째 조건은 하늘하늘하면서도 탄성이 있고 기운이 새지 않는 대표적인 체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다소 내성적이며 천성이 상냥하고 온순하나 당찬 여성입니다. 이런 여성 역시 에너지를 밖으로 마구 발산하지 않고 속으로 강하게 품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6가지 조건만 보더라도 에너지가 넘치고 건강한 체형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런 여성과 관계하면 몸의 반응이 격렬하고 좋은 에너지를 받고 행운도 많이 따르겠지요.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관상학은 단지 하나의 가이드라인일 뿐이며 한 사람의 성적 특성과 능력을 정확하게 모두 말해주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위 요소들은 후천적인 노력에 의해 많은 부분 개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큰 아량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상대와 좋아하는 것이 서로를 살리는 성의 첫 걸음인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신체 부위별로 더 자세한 관상학과 가꾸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유료 멤버십 가입으로 저희 방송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성, 몸, 마음, 정신, 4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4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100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